추석을 앞두고 장바구니 물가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계속된 소비시장 침체와 폭염 피해까지 겹치면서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수산물 가격 때문인데요. 해양수산부가 소비자 물가 안정을 위해 지난해 구입해 비축해오던 수산물을 대거 방출하고 있습니다. 박준영 기자입니다.
겹겹이 상자를 실은 지게차가 트럭 화물칸으로 향합니다. 화물칸을 가득 메운 이 상자는 정부가 수산물 소비자 가격을 안정화시키기 위해 지난 일 년간 영하 이십일 도 냉동창고에서 보관해오던 수산물입니다. 냉동창고를 벗어나 전국 오십여 곳의 전통시장으로 갈 준비를 마친 수산물은 모두 팔천삼백십 톤. 물가 상승으로 지난해 추석보다 이천오백십 톤이나 늘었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부터 시작된 정부 비축 수산물 방출 프로젝트는 십 일 만에 전체 물량의 절반 이상이 방출됐습니다.
조기 갈치의 오중에 오종을 방출하고 있으며 금차 추석에 방출될 계획 물량은 팔천삼백십여 톤입니다. 현재까지 방출한 물량은 사천백오십오 톤이며 앞으로 추가 방출될 물량은 사천백오십오 톤입니다.
방출된 수산물은 시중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판매됩니다. 명태 칠백 그램에 천사백 원, 조기 구십 그램에 이천삼백 원 등 시중 가격보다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방출된 수산물은 정부 비축 수산물이란 팻말을 달고 판매됩니다. 만일 상인이 권장 소비자 가격보다 비싸게 판매하는 경우 해당 시장에 벌점을 부여해 신청량을 대폭 삭감하는 등 특별 단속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안 좋은데 나라에서 물건을 이렇게 많이 풀어서 싸게 해주니 좋지요.
한편으론 비축 수산물 방출이 소비자들의 명절 물가 체감률을 낮추기에는 역부족이란 목소리도 나옵니다. 이에 정부는 올해 삼 퍼센트인 비축량을 내년 사 퍼센트로 늘리고 상인들의 부정 유통 행위를 상인회 차원에서 계도하는 등 명절 물가 안정에 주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불황의 지독한 폭염으로 신선식품 가격까지 뛰면서 돈 쓰기가 부담스러워진 추석. 소비자 물가 안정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정부 비축 수산물 방출 프로젝트는 추석을 앞둔 소비자들의 주머니 속사정을 한결 가볍게 할 예정입니다. 환경TV 박준영입니다.